요즘 폭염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으시죠? 여러분, 이 더위에 몸 조심하시고 특별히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물을 좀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탈수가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유의하시고 집에서 견디기 힘드시면은 교회로 오십시오. 교회로 오시면 시원한 데서 기도도 하시고 <laughs> 훨씬 더 좋은 시간을 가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린 시절에 우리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자아를 형성시켜 나가게 됩니다. 한평생 살아가면서 누구를 만나느냐, 이것은 굉장히 큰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요. 인생에서 중요한 세 번의 만남이 잘 이루어져야지 성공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성공은 세상적인 성공을 말하는 것이겠지만 그만큼 그 만남이 삶에 지대한 영향력을 줄 수 있다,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세 번의 만남 중에서 첫 번째가 대부분 다 보면 태어날 때 부모를 잘 만나야 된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시게 되지요. 부모를 잘 만나야 된다고 할 때 우리는 주로 그 부모님이 부유한 부모님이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는데, 근데 이 말은 그런 말은 아닐 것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자녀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부모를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뜻으로 이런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만큼 부모와 자녀 간의 만남도 소중하다는 것이겠지요. 두 번째로 친구를 잘 만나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친구라는 범주에 배우자나 동업자를 포함시키기도 합니다. 평생을 함께 살 배우자도 잘 만나야 될 것이고요. 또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동업자도 잘 만나야지 그 사업이 원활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친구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됨됨이를 평가하기도 하지요. 그만큼 친구의 영향력이 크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승을 잘 만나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배움의 자리에서 스승님의 역할이라는 것은 굉장히 크지요. 과거에 명망 있는 스승에게 사사했다, 그런 말을 했을 때 대부분 다 보면 물어보지도 않고 그 사람을 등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요즘에는 객관화시켜서 시험의 과정을 치러서 보거나, 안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서로 그 사람의 대상에 대해서 다 승복을 할 때에 등용하는 경우가 많지만은, 과거에는 누구에게 사사받았다, 그 한 가지 말로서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스승이라는 범주에 교인들의 입장에서 이야기해 본다면 목회자가 포함되기도 합니다. 영적인 부분에서 영향력을 주는 목회자를 잘 만나는 것도 우리 개인의 복이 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이런 만남이라는 것은 우연히 일어나는 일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다 보니까 만나게 되었다, 이것은 아니지요. 그 만남에는 묘한 이끌림이 있게 되는 것이고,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큰 변화의 과정을 맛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만남을 어떤 과정으로서 이야기해 볼 수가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종종 인연이라는 말을 자주 쓸 때가 많습니다. 아, 인연이 있으니까 만났겠지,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근데 이 인연이란 말은 불교 용어입니다. 기독교에는 적합치 않은 그런 용어지요. 기독교 용어로서는 이 말을 쓰기가 조금 합당치 않습니다. 기독교 용어로서 이 만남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해 본다면 하나님의 섭리라, 하나님의 이끄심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정확한 표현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결과적인 측면에서 강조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라, 이런 말을 쓸 수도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만남이 허락되었다. 얼마나 좋은 표현입니까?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만남의 과정에서 내 의도대로 모든 것들이 진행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자주 확인하게 됩니다. 나는 굉장히 노력했는데도 보면 그 만남이 비끌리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만남이 끼어지는 경우를 흔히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되지요. 그래서 내 생각과 내 의도만 크다고 해서 그 만남이 지속되는 것은 아님을 우리는 종종 깨닫게 됩니다. 때로는 우연을 과장해서 나타나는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외에도 불가항력적으로 또 강한 어떤 힘에 의해서 이끌리는 만남도 없지 않아 있지요. 특히 내가 만나려 한 것이 아닌데 상대방이 나를 찾아서 만나게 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라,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이런 특별한 만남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새 사람이 되는 회심에 관한 내용의 말씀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 이야기는 사도행전에만 세 번씩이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귀중한 일이 되는 것이고 그만큼 의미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기록을 남기고 있는 것이라 볼 수 있죠. 본문과 또 22장 6절 이하의 말씀에서 또 26장 12절 이하의 말씀에서 이런 내용이 반복되어 나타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한평생 전도하면서 자기가 만난 예수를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세 번으로 그치지 않았을 겁니다. 사실 기록으로 남기는 것도 세 번 남긴다는 것도 굉장히 많은 그런 내용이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겠지만은 이 정도로 남길 정도라면 사도 바울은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해왔는가를 충분히 깨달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주님을 만난 일이 너무나도 자기 삶에 있어서 소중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하기를 즐겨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이야기를 자세하게 살펴보게 되면 이 중요한 만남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된 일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를 발견한 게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찾으셨다, 이것이 정확한 표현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불가항력적이었고 강권적인 역사로 이 만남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바울을 찾아서 직접 그를 만나 주셨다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의 가는 길을 막고 특별히 만나 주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분명한 자기 확신과 소신 가운데 살아왔던 사람이었습니다. 지금같이 다메섹에서 예수를 믿는 자를 잡아오는 일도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이기 때문에 자기가 그 일을 행하고 있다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길을 재촉하면서 다메섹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 이전에 예수님을 증거하던 성실한 집사님이었던 스데반을 죽이는 그 자리에도 서게 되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그 마음속에는 이런 열정, 예수 믿는 자를 박해하는 그 열정 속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이참에 예수를 추종하는 사람들을 몽땅 잡아서 죽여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루살렘에서 그 먼 길 다메섹까지 자청하여서 그 길을 걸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다메섹까지의 거리는 한 240km 된다 그럽니다. 그것도 직선거리로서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그 당시에는 먼 거리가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마 말을 이용한다고 그래도 닷새 이상이나 가야 되는 그런 먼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먼 길을 자기가 자의로 선택해서 그 일을 감당코자 했습니다. 당시에 다메섹은 이스라엘 영토가 아니었고 수리아의 수도였습니다. 시리안 나라의 수도로서 다른 나라였던 것이지요. 그렇지만은 그곳에 디아스포라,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었고 유대인들의 회당도 굉장히 그곳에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한다면 일제강점기에 만주에 해당되는 그런 지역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에는 이 땅에서 못 살아서 만주로 이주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죠. 한인 공동체가 이루어질 정도로 만주에 많은 사람들이 살았습니다. 이 다메섹이 그랬던 겁니다. 그러니까 만주에 있더라도 사실 우리나라 땅에 그들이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주었죠. 이처럼 그 당시 그 다메섹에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이스라엘에 많은 영향력을 주었기 때문에 이참에 이들을 다 발본색원해서 잡아 죽이게 되겠다, 그렇게 작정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당시 바울은 유대 공동체를 어지럽히고 율법을 훼손시키는 그리스도인들을 용납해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먼 길이지만은 대제사장의 공문까지 받아서 그들을 잡아들일 정도로 그 일에 사명감이 투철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길을 딱 막으셨던 것입니다. 바울과 그 일행이 다메섹 가까이에 갔을 때 하늘로부터 강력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빛들이 비추어져서 그들은 땅에 엎드러지고 말았습니다. 너무나도 특별한 역사였던 것입니다. 자신이 한 번도 감당해 보지 못했던 그런 이적적인 역사가 사도 바울의 앞길을 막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그 밝은 빛에 꼼짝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게 된 것이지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과거에는 핍박하느냐 이렇게 되었는데 사실 박해가 더 정확한 표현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박해하느냐? 얼마나 깜짝 놀랐을까요? 사울의 이름을 개별적으로 부르고 계시는 그런 특별한 역사를 사울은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사울아 그랬을 때는 이 바울의 옛 이름이지요. 예수를 믿기 전에는 이 바울은 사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사울은 히브리식 이름이지요. 하나님께 간구한다, 하나님께 간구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이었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예수를 만나고 나서 그가 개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개명을 했을 때는 바울, 파울로스라고 그렇게 해서 작은 자, 나는 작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위대한 일에 쓰일 수 있도록 만드셨다, 이런 뜻으로 작은 자라는 이름으로, 헬라식 이름으로 개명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바울의 이름이 된 것이지요. 이때는 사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됐을 때 사도 바울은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주여 누구시니까? 사울을 부르는, 자기를 부르는 그 음성을 들으면서 주여 누구시오니까? 상대방의 정체를 확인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당신은 도대체 누구십니까? 저는 그 바울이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라고 봅니다. 그 밝은 빛 앞에서 어찌 그렇게 대답할 수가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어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는가 말이에요. 예? 자기를 압도하는 신적인 그런 엄위함 앞에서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도대체 몇 사람이나 될까요?
또 이 시간은요, 정오입니다. 뭐 계시를 받고 꿈을 꾸고 환상을 보고 그러다가 오 주여 뭐 그런 이야기하고는 다르지요. 이런 백주대낮에 그것도 엄청난 빛과 함께 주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렇게 되물을 수 있었다는 거, 이거 얼마나 그의 기개가 대단한 사람인가 우리는 충분히 짐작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바울이 먼저 주여 이렇게 이야기한 것으로 보아서 바울은 그 음성의 대상이 하나님이신 것을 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기같이 하나님의 일에 투철한 자를 향해서 어찌 박해했다고 하시는가? 도대체 이해가 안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도대체 누굽니까? 이런 뜻으로 묻고 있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을 박해했다니요? 제가 그런 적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뜻으로 묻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체를 확인하고자 했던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정체를 밝히셨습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바울은 예수는 죽은 줄로만 알았습니다. 예수 같은 자는 이 땅에서 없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도 역시 죽음의 자리에 임해야지 이 땅이 조용해지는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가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오늘 자기 앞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의 요지는 네가 내 제자를 박해하고 내 교회를 박해하는 것은 곧 나를 박해하는 것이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네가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는 것은 곧 나를 박해하는 것이야. 너는 지금 나를 박해하고 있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밝혔을 뿐만 아니라 바울이 누구냐 하는 것을 밝히고 또 바울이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다는 것까지 적나라하게 드러내시고 계시는 겁니다. 네가 나를 박해하고 있는 것이야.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면서 바울의 모습이 정말 하나도 감추어지지 않고 낱낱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자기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고 했는데 그 일이 오히려 하나님을 박해하는 일이 되었다고 평가하시게 되었을 때 여기서 바울은 할 말을 잊게 된 겁니다. 내 열심만 너무나 지대하게 컸구나. 내 생각만 가졌구나. 아마 후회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을 겁니다. 이 죽은 자와 같은 바울을 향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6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르는 자가 있느니라.
이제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한 사람을 준비해 두었으니 그 자를 통해서 네가 행할 바를 알게 되기를 바란다. 우리 주님께서는 아나니아를 준비시켜 주셔서 그로 하여금 그가 무엇을 하여야 할 것인지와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일방적으로 일러주게 되지요. 주님을 만나게 되었던 사도 바울은 또 아나니아라는 아주 경건한 자를 만남으로 통해서 그의 삶에 큰 전환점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10월 28일이면 VIP 초청주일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한 사람의 역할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이고 뭐 내가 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다 전도하겠지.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이 아나니아처럼 주님의 일에 준비된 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아나니아를 만남으로 통해서 그가 눈을 뜨지를 못했는데 눈을 뜨게 되었고요. 영적인 눈 또한 뜨어지게 되어서 주님을 깊이 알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15절의 말씀 보게 되면 아주 중요한 말씀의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계시죠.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내가 이방인의 사도로 너를 쓰고자 한다, 이런 하나님의 음성이었던 겁니다. 바울이 누굽니까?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을 박해했던 자였습니다. 예수 믿는 자를 죽이는 그 일에 가담했던 자이기도 했습니다. 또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 위하여 다메섹까지 간 악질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사람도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보면 신앙생활 처음 시작할 때 나 같은 자가 뭐가 귀중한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요. 나는 과거에 얼마나 잘못을 많이 저질렀던 사람인데 나 같은 사람이 뭐 필요한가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어느 누구도 다 필요한 존재일 뿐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도 이와 같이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꽉 붙들어서 이제 너는 이방인의 사도가 되기 위하여 나를 위해서 수고해야지. 이 바울에게 새로운 과제를 주시면서 바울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2절의 말씀에서 다음과 같이 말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나는 그리스도께 포로가 되었다. 내가 살고자 했던 방향은 원래 이것이 아니었다. 내가 사랑했던 것도 이것이 아니었다. 내가 목적에 삼고 있었던 것도 이것이 아니었다. 그런데 이렇게 교회를 핍박한 죄인인 나를 붙들어서 주의 사람을 만들었기에 이제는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기를 원하는 자가 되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얼마나 소중한 고백입니까? 지금까지는 다른 삶을 살았지만 주님을 만나고 난 연후에 내 삶의 모습이 달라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으로 돌아가게 되면 모세라는 사람이 나오고 있죠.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서 자기의 정체성을 확립할 때가 그 나이 80세였습니다. 바로의 궁중에서 40년, 미디안 광야에서 처갓집 양을 치면서 이리저리 배회한 지가 40년이었습니다. 인생으로 말한다면 세상 다 사는 사람입니다. 보잘것없는 촌노에 불과합니다. 모세는 이렇게 초라하게 한평생을 지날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호렙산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그 모든 지내왔던 역사의 의미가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과거의 80년이 하나하나 새로운 의미를 지니게 된 것입니다. 허송세월로 알았는데 그 모든 것이 오늘을 잊기 위한 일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의 많은 실수도 이 시간에 새로운 의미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영도해 갈 수 있는 고난을 허락해 줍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 그 만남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엄청난 의미로 나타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과거의 삶이 어떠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내 과거의 삶이 보잘것없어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 시간 내가 주님을 만나게 되고 주님 만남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새로운 삶의 결정과 변화의 모습들을 가지게 되면 내 지내왔던 그 모든 과거의 이력들이 나에게는 소중한 하나의 과정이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비로소 알게 되었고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는 그런 과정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를 만나서 자기 정체를 알고 자기 사명까지 알게 되는 그런 위치에 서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바울을 만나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의 길을 막고 만나 주셨습니다. 네가 나를 박해하고 있다 말씀하시면서 다시 더 귀한 내용의 말씀으로 권고하십니다. 이제 네가 나를 위하여 수고해야겠다.
이것이 중요한 만남의 과정이 됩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는 내가 자발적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면서 주님을 만나가는 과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이렇게 강력하게 뭔가의 변화의 과정을 통해서 만남을 허락하시고 그 만남의 과정을 통해서 그의 삶을 진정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과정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점차적으로 만나는 과정 속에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부분도 중요한 일이지만, 오늘 이 내용처럼 허락되어진 삶의 자리에서 갑자기 주님께서 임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돌변시키는 그런 일들도 없지 않아 생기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만남입니다. 점차적으로 만남의 과정을 더욱더 구체화시키는 그런 만남도 소중한 것이고, 오늘 이 사도 바울처럼 급작스러운 만남이지만 그 만남의 과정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청교도 신학자들은 청교도 운동을 벌리면서 그들의 주된 메시지가 거듭난 삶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듭난 삶이 없이 주의 일을 감당한다는 것은 오히려 그를 실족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주님을 확실히 만난 자를 통하여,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 세례받음으로 공증을 하여 하나님의 일에 이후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바로 어제 온 사람들을 주님의 일 맡기지 않습니다. 왜? 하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게 되고 실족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일정한 기간 또 우리 교회 형편들도 보게 만들고, 그 다음에 세례를 받지 않았으면 세례를 받게 해서 그런 다음에 주의 일에 쓰일 수 있도록 만듭니다. 그렇게 된다면요, 적어도 실수함이 없죠. 실수하더라도 금방 회복될 수도 있고 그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성숙함이 허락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성숙함이 없다 보니까 조금치라도 상처가 되는 그러한 문제에 부닥치게 되면 모든 것들을 포기해버리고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피해를 주게 되고, 또 그뿐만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종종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 나오는 사람들을 잘 관리해가는 과정도 필요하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날 내가 달라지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가 신앙생활 5년, 10년, 20년, 30년 그렇게 해도 내 삶에 변화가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님과의 진정한 만남이 없어서 그런 것은 아닐까요? 주님과의 만남은 우리의 삶에 큰 변화를 이룰 수 있도록 분명히 만들어줍니다. 물론 적은 변화를 통해서도 우리의 삶을 이끄시지요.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당신을 밝히시고 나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후에 우리에게 사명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주님과 나와의 바른 만남, 바른 정체의식, 그 속에 내 새로운 삶의 출발을 이룰 수 있는 길이 허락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타의적으로 하지 마세요. 남들이 가자 그러니까 겨우겨우 가게 돼요. 어차피 오는 것인데요, 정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내가 오늘 주님 만나겠다, 내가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내 삶을 바꾸어 보겠다는 그런 마음의 의식들을 가지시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매 순간이 참으로 귀한 시간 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는 여러모로 다양한 방법으로 역사하시는데 그 다양한 하나님의 부름에 우리는 항상 순응하며 나가는 그런 자세를 가지게 될 때 그 속에서 진정한 변화의 과정이 일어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 올해가 시작된 지도 7개월이 지났습니다. 지내왔던 삶 가운데 나는 어떤 모습으로 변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에 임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건전한 신앙생활은 주님과의 바른 만남으로 이루어진다고 그랬습니다. 주님은 항상 우리 가까이 계세요. 내 가까이 계세요. 그런데도 우리가 주님의 일에 사이클을 맞추지를 못하다 보니까 항상 주님이 없는 듯, 주님과는 무관한 듯 생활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보면 이게 수많은 주파수가 우리의 몸 전체를 때리고 있다고 그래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이 라디오라 그러면요, 그 주파수에 맞추게 될 때에 그 주파수의 내용들을 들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주님은 지금도 수많은 말씀으로 우리를 권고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내가 그 주님의 주파수에 맞추게 된다면 주님을 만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에 큰 변화의 과정을 맛볼 수가 있는 기회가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휴가 기간이야말로 우리에게는 가장 값진 기간이 될 수가 있어요. 물론 휴가 기간에 물가도 찾고 바닷가도 찾고 산은 올라가는 것도 참 중요한 일이 되겠지만은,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찬송을 통하여 주님과의 깊이 있는 만남의 기회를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난번 휴가 기간에 기도원을 갖게 되는데요, 이 무더운 여름날에 기도원 찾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생각했는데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만큼 부르짖고 하나님의 은혜에 마음을 쏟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생각하면서, 아, 한국의 장래가 바로 여기에 있구나, 그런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 항상 기회가 허락되는 것 아닙니다.
나의 기회가 언제 고갈될 줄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매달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만나주시기 위하여 준비되셨습니다. 내가 그 일에 신경을 쓰질 않아서 문제가 될 뿐입니다. 이번 휴가 기간을 통하여 주님을 더욱더 진지하게 만나시고 삶의 변화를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주의 은혜의 자리와 주의 능력의 자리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의 의식 체계가 이제는 바뀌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깨어있는 모습 갖게 하시고 주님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 주님과 함께 우리의 삶의 변화를 이루어가는 복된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돌보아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